카오스 놈들아, 우리는 아직도 건재하다. 빌어먹을 추위는 오히려 키슬레프를 유지하고 있으니 우리 고향을 짓밟아 보려면 짓밟아 봐라. 키슬레프는 대지이고 대지는 키슬레프다. 곰을 숭상하면서 위협과 추위를 견뎌내는 국가 키슬레프. 대부분 생존을 위해 움직이는 유목민족으로 이루어져 있고 주변 약탈자들의 침략에 끊임없이 노출된 위험한 나라지만, 그렇기 때문에 괴팍하지만 강인한 전사들의 고향이며 얼음 정령들과의 교류로 강력한 얼음 마법을 가진 얼음 마녀들의 보금자리입니다. 키슬레프는 올드월드 북동쪽에 위치한 광활한 평원과 황량한 불모지가 공존하는 곳입니다. 서쪽 해안의 발토페에서 노스카들이, 북쪽 린스크강 너머는 괴수 혹은 트롤들이, 북동쪽은 세상의 끝 산맥이 존재하여 그린스킨 무리가 키슬레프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죠. 사계절이 존재하지만 여름은 건조하기 때문에 간혹 화재가 일어나며 겨울은 노스카인들이 사는 곳처럼 치명적인 추위가 빈번하고 지역 대부분이 눈으로 덮일 정도로 가혹하니 키슬레프 사람들은 극을 오가는 기후를 가장 힘들어하죠. 그래도 겨울이 지나간 뒤 봄이 다가오면 새로운 활기에 사람들은 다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적대 세력의 습격에 주의하면서요. 현재의 키슬레프는 고스포다르족과 웅골족이 연합하여 여러 부족을 정복하거나 통합하여 만든 국가입니다. 잘생긴 외형으로 유명한 고스포다르족은 대부분 키슬레프 남쪽에 정착하고 있고, 노스카 사람과 비슷한 풍채를 지닌 웅골족은 북부에서 밀려드는 노스카 약탈자나 카오스 괴수들을 상대하고 있죠. 롭스맨이라 하는 부족도 있는데 이 부족은 대부분 빈민가나 슬럼가에 살 정도로 국가의 최하층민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들을 이끄는 키슬레프의 왕은 여성의 경우 차리나, 남성의 경우 차르로 불리고 있으며 제국과 같이 체계적으로 정리된 법으로 나라를 이끌고 있지만 웅골족 또한 자치권을 인정받아 독자적인 법적 체제를 갖고 있으므로 같은 나라에 속해 있으나 각자 법과 풍습이 다른 기묘한 사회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키슬레프를 유지하고 있는 것은 각 지역의 관리자인 아타만들의 존재입니다. 지방을 다스리는 영주 보야르들은 세금만 잘 바친다면 아타만의 일에 간섭하지 않고 대부분 문명화된 도시에 거주하고 있어 실제 권력은 현장에서 감독하고 있는 아타만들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보야르나 아타만들은 차리나의 명령을 따르지만 자신의 영지에서 무소불위의 권력을 행사하며 왕권을 견제하고 있죠.
하지만 현 차리나가 다스리는 키슬레프의 수도 키슬레프와 그 주변은 차리나의 권위에 복속하며 살고 있으며 반란 혹은 카오스의 타락을 처단하는 비밀 경찰 조직 아크시나의 유능한 일처리와 감시 덕분에 어느 정도 지방 세력을 견제할 수 있습니다. 키슬레프에서 사는 사람들 대부분은 추운 기후에 대비하기 위해 두꺼운 털가죽 옷을 입고 키슬레프 사람이라면 누구나 좋아하는 발효 음료 크바스를 마시며 키슬레프의 수호신이자 공과 힘의 신 우르순, 불과 태양의 신 다즈, 천둥과 번개의 신 토르를 숭배하며 지내고 있죠. 키슬레프에선 특유의 문화가 여럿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아이가 태어날 땐 축하하는 일 없이 조용히 지나가는데 이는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 조심히 지나가자는 풍습이었죠. 며칠이 지나서야 아이가 건강하게 잘 살 것 같다는 확신이 들면 그때가 되어서야 화토불 주위에 모여서 불 사이로 아이를 건네받는 의식을 시작합니다. 불과 태양의 신 다즈의 힘으로 카오스 오염으로부터 육신을 정화하겠다는 의미를 담고 있죠. 다만 아기가 울지 않거나 화상을 입는다면 몹시 나쁜 징조로 여겨지고 아예 아기가 불 속으로 떨어진다면 카오스에 오염되었다는 다즈의 계시라 생각하고 아이를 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반대로 결혼의 경우 우르순과 다즈의 축복을 받는 행사라 생각해 잔치를 벌여 모두가 정신을 잃을 때까지 먹고 즐긴다고 하죠. 키슬레프의 장례식은 죽은 사람이 아닌 곧 죽을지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 치러졌는데 공개적인 장소에 당사자가 불을 피우면 친족들이 그를 위해 슬피 울며 곡을 부른다 합니다. 그 뒤 당사자의 미래를 얘기하며 그가 잘 되기를 바라는 것으로 끝내니 이는 언젠가 죽을 사람을 미리 기리면서 마음을 다잡는 의식이죠. 훗날 당사자가 죽을 경우 그냥 태워버리며 전사의 시체는 들짐승들의 먹이로 보낸다고 합니다. 키슬레프에선 브레토니아의 마법사들처럼 뛰어난 마법사들이 있습니다. 바로 얼음마녀라 불리는 존재들이죠. 이들은 대지에서 나오는 원소의 힘으로 키슬레프를 지키며 정치적인 입지도 큰 세력이죠. 얼음마녀는 동지축제가 열릴 때마다 마법의 재능을 보이는 여자아이를 찾아 교육시키는데 이렇게 훈련을 받은 자는 마녀 수련생이라 불리고 이들은 순결의 서약과 함께 얼어붙은 호수 안으로 뛰어든 후 오로지 얇은 담요 하나만 두르고 살아남는 의식을 치릅니다. 이 과정에서 살아남은 수련생들은 비로소 얼음처녀가 될 수 있는데 얼음처녀는 여정을 떠나 깨달음을 얻는다면 완전한 얼음마녀로 진화하니 피부는 창백해지고 차가워지며 눈 역시 얼음과도 같은 색으로 변하고 성격 또한 냉혹해진다고 합니다.
남자 마법사는 오히려 마법의 흐름을 타락시킬 것이라 하여 남성이 마법을 배우는 것은 금지되고 이를 어길 경우 처형으로 다스리고 있죠. 얼음마녀는 공동체의 문제를 들어주고 보호하며 카오스의 힘을 감지하여 악마들의 침략을 예언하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얼음마녀는 정치판에 쉽게 모습을 드러내고 영향력을 통해 카오스의 위협에 대비하니 카오스와 노스카는 이들을 증오의 대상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얼음마녀들의 진정한 목적은 키슬레프 전역에 흐르는 레이 라인이라 하는 얼음 마법의 마력의 원천을 지키는 것으로 자신의 얼음 마법을 잃지 않기 위해 무던히 노력합니다. 특히 키슬레프의 종교가 하나로 국한되지 않기 위해 손을 쓰기도 하죠. 이는 종교가 하나로 국한되면 정령들의 힘이 약해져 자신들의 힘이 약해질 것을 우려한 것이었죠. 이들의 상위 호환이 노파 마녀이며 현명한 여인들이라 불리는 늙은 마법사 집단은 고대부터 내려온 웅굴족의 신비한 마법을 수련한 자들로, 노파 마녀는 스텝 평원이라 하는 곳에 존재하는 수많은 정령과 교류하고 카오스의 오염으로부터 부족을 지키기 위해 만행이라 할지라도 기꺼이 저지르는 자들입니다. 현 차리나인 얼음여왕 카타린 보카도 이런 식으로 웅굴족을 조종하는 노파 마녀들을 마지못해 중용하고 있죠. 척박하고 텁텁한 키슬레프를 노리는 세력은 의외로 많습니다. 상술했듯이 카오스 세력부터 노스카, 그린스킨이 얼어붙은 키슬레프 영토를 침략하죠. 이 때문에 바로 아래에 있는 제국과 동맹을 맺고 적과의 끝없는 전투를 이어갑니다. 굳건한 키슬레프의 군대는 차가운 칼바람에도 진격할 수 있습니다. 정규군인 중장갑 코사르들이 권총을 난사하며 전열을 방비하면 그 뒤에서 활과 화살을 든 코사르들이 양옆에서 기마 궁병의 지원 사격으로 적들을 정신 못 차리게 만들죠. 총을 든 스트렐치 병사의 탄환이 무장한 적을 꿰뚫어 쏘니 접점을 벌이는 적들의 측면과 후방은 날개 장식을 단 창기병대와 그리폰 군단, 곰을 탄 기병대와 전쟁 썰매들이 유린합니다. 트롤 같은 거대한 괴물이 나타난다고 해도 얼음마녀들의 경호용 짐승인 눈표범이나 키슬레프의 수호동물인 정령곰이 나타나 적들을 찢어발깁니다. 간혹 이들이 처리하기 어려운 대규모 군세가 나타나면 비로소 얼음 근위대의 수호 속에 얼음마녀의 강력한 마법이 강타하겠죠.
지금의 키슬레프 지역은 한때 여러 유목민족이 싸우는 전쟁터와도 같았습니다. 이들은 서로 전쟁과 약탈을 일으키니 지그마의 통치를 거부한 노르시 부족이 이곳을 찾아왔을 때도 부족들은 노르시 부족과 전쟁을 벌여 그들을 쫓아냈고, 그린스킨의 워보스 고르토크의 군대가 침략했을 때도 제국의 지원 아래 웅골족이 직접 그린스킨을 쳐부쉈다고 하죠. 나중에는 블랙파이어 패스 전투가 일어나자 웅골족이 직접 이들을 도우러 참전하며 서로 간의 우호적인 입지를 다져왔죠. 그러던 제국력 천사백구십사 년 세상의 끝 산맥을 넘어 올드월드에 도착한 부족이 있었으니 이들이 바로 고스포다르족이었습니다. 세상의 끝 산맥 동부가 카오스 황무지 부족들이 점령하자 카오스 무리에게 밀린 고스포다르족은 키슬레프 지역으로 이동, 고스포다르 부족을 이끌던 수장이자 강력한 마법사였던 칸 여왕 미스카의 마법과 강력한 기병대를 통해 선주민이었던 웅골족을 패퇴시키면서 지금의 수도 키슬레프의 또아리를 틀었죠. 패배한 웅골족은 이전 수도이자 남서쪽의 항구도시 노르바르드로 도망치는데, 여기서 로스맨 부족과의 생존 경쟁에서 승리해 로스맨 부족 대부분을 흡수하여 후의를 도모합니다. 시간이 지나 고스포다르족은 크게 번성하여 나라의 기틀을 다지자 제국력 천오백이십사 년이자 고스포다르력 일 년 미스카의 딸이자 칸 여왕 쇼이카가 최초의 차리나로 즉위하여 키슬레프를 건국합니다. 이후에 웅골족의 도시인 노르바르드를 공격해서 점령하고 에렌그라드로 개명하는 등의 정복 활동을 벌였고, 강력한 제국과 동맹을 맺음으로써 든든한 우방 세력을 얻었죠. 그리고 고스포다르력 오백칠십육 년 당시 차르 이고르 뇌제의 통치로 차르 혹은 차리나를 중심으로 하는 절대왕권이 이루어졌고 군사제도도 개편하는 등 키슬레프에 여러가지 변화를 주었죠. 지금도 그가 만든 차르 직속근위대는 크레믈 가드란 이름으로 이어져 오고 있지만 대관식이 끝난 직후 근위대 중 삼분의 일을 자신을 모욕했다며 참수시키고 멜니코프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왕국을 무너뜨리는 꿈을 꿨다며 멜니코프의 가문을 멸족시킨 폭군의 모습도 보여주기도 했죠. 고스포다르력 칠백칠십팔 년 쿠르간 쿨 부족 출신의 카오스 챔피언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아사바르 쿨이 카오스 에버초즌이 되어 카오스 군대를 이끌고 키슬레프로 남하하기 시작했습니다. 얼음 노파 얼음 마녀들은 이미 이에 관한 위험을 감지하고 나름대로 방비를 강화하면서 제국에 지원을 요청했지만 수천에 달하는 군대와 도중에 합류한 비스트맨 무리까지 통틀어 대규모 군세가 키슬레프를 습격하기 시작했죠.
치열한 싸움 끝에 키슬레프의 도시 중 하나인 프라그를 점령했고 도시의 생존자들이 카오스의 힘에 의해 산채로 성벽에 융합되는 결과를 맞이합니다. 이윽고 아사바르 쿨은 군대를 이끌고 수도 키슬레프를 포위하니 당시 차르 알렉시스 로마노프는 제국에게 다시 한번 구원을 요청합니다. 그러자 삼황제 시기라 제국이 혼란스러웠던 시절임에도 불구하고 경건한 마그누스가 이끄는 제국 군대와 하이엘프와 드워프 지원군이 수도 키슬레프로 모이게 됩니다. 연합군의 분투와 마그누스가 직접 아사바르 쿨을 처치함으로써 카오스의 침략은 끝이 났고 키슬레프는 비로소 평화를 얻게 됐지만 그 후유증은 너무나도 심각했죠. 제국과 드워프의 지원을 받고 있음에도 프라그는 전쟁과 오염의 흔적이 남아있었고 급감된 인구와 파괴된 영토는 수백 년 동안 복구 작업을 해서 겨우 원래대로 돌아오기 시작했죠. 그 외에도 뱀파이어가 됐지만 차리나의 자리에 오른 피의 카타린의 자국민 학살도 있었지만 백오십육 년 동안 재위한 끝에 아들의 반란에 죽음을 맞이하고 그 시신은 얼음에 갇혀 지금까지 키슬레프 궁정에 전시되어 있죠. 그러던 고스포 다르력 구백육십팔 년 키슬레프의 붉은 차르 보리스 보카가 즉위하자 그는 왕실 금고로 토지 재건에 힘쓰며 용병을 고용해서 군대 교육에 몰두했습니다. 제국에서 가져온 화약과 기술자로 총기를 만들기 시작하니 고스포 다르력 구백육십구 년 프라그 외곽에서 거대한 비스트맨 무리가 나타나자 보리스는 정성껏 빚어낸 군대를 직접 이끌고 이들을 격퇴하면서 붉은 보카라는 칭호를 얻게 됩니다. 또한 그는 카오스와의 대전쟁 이후로 침체된 우르순 교단을 지원하고 교단에서 신성시하는 얼음곰 우르스킨을 길들이는 데 성공해서 우르순 교단의 고위 성직자로 인정받게 됩니다. 하지만 쿠르간 부족장 헤짜르 페이다즈의 군대와의 전투 때 무리하게 적진에 돌격하다 부대와 단절되고 포위된 상태에서 적군과의 전투에서 이겼으나 치명적인 중상 때문에 결국 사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고스포 다르력 구백구십삼 년 붉은 보카의 딸이자 현 차리나 키슬레프의 얼음여왕 카타린 보카가 즉위하지만 키슬레프의 대정교회의 수장 대종정 코스탈틴과의 마찰이 빈번하고 우르순의 흔적을 찾으러 떠난 웅골 대공 유리 바르코프가 조국을 버리고 데몬 프린스로 변질했습니다. 또한 시간이 갈수록 노스카나 쿠르간 부족의 침략 행위가 늘어나자 카타린이 제국의 지원과 함께 직접 군대를 이끌고 이들과 맞섰으나 처참하게 패배하고 말았죠.
그래도 젊은 지도자의 치세가 꽃을 피우려 할 즈음 아무도 잊지 못하는 해가 찾아왔습니다. 죽음이 찾아온 것이죠.